안녕하세요, 모약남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오버솔 슈즈로 유명한 알렉산더 맥퀸의 20SS 반팔티를 리뷰하려고 합니다. 알렉산더 맥퀸은 국내에서 오버솔 제품이 워낙 유명해서 스니커즈 브랜드로 알고 계시는 분들이 있는데, 지금은 고인이 된 영국 출신의 디자이너 알렉산더 맥퀸 본인의 이름을 내세워 만든 브랜드입니다.
오버솔이 유명해지기 전에는 이제 코트 제품이라던가 니트 제품이 유명했고요. 스니커즈 외에도 되게 다양한 의류, 액세서리, 핸드백 같이 되게 다양한 제품을 출시하는 토탈 디자이너 브랜드예요. 네, 알렉산더 맥퀸 브랜드나 디자이너에 대해서 좀 더 알고 싶으시다면 다큐멘터리 영화 맥퀸이라는 영화가 있거든요. 그걸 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그럼 20SS 알렉산더 맥퀸 반팔티에 대해서 간단히 소개를 하겠습니다. 먼저 맥퀸 반팔티의 티셔츠 핏은 겐조의 반팔 티셔츠들과 핏이 비슷한데, 겐조와 조금 다른 점은 어깨 부분이 디스퀘어드 티셔츠처럼 약간은 좁은 편이고 몸통과 팔 부분이 조금은 여유가 있는 핏입니다.
그리고 맥퀸 반팔 티셔츠는 시즌마다 조금씩 다른 디자인도 있는데 기본적으로 많이 이용되는 게 이 스컬 프린트하고 이렇게 플라워 프린트입니다. 비슷한 스컬 디자인을 쓰는 이제 필립플레인이라는 브랜드가 있는데 그 필립플레인 브랜드보다는 단정한 느낌이라서 조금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요즘 메종 키츠네나 아미같이 되게 무난한 스타일의 티셔츠가 유행인데 맥퀸 티셔츠처럼 조금 강렬한 디자인의 티셔츠를 슬랙스나 이제 심플한 워싱의 청바지하고 코디를 해서 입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맥퀸 티셔츠도 다른 브랜드의 티셔츠들처럼 세탁 방법은 손세탁으로 하게끔 표시가 되어 있고, 세제는 염소계 세제는 사용 금지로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내부 케어 라벨에 표기되어 있는 세탁 표기법은 영상에 자막으로 자세하게 띄워 드릴 테니까요. 관리하실 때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20SS 알렉산더 맥퀸 반팔티에 대한 소개를 마치고요. 알렉산더 맥퀸 반팔티가 약간은 생소하실 수도 있는데 혹시라도 저희가 영상에서 소개하지 않은 부분에서 궁금하신 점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아는 한도 내에서는 최대한 자세히 답글을 남겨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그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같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